안녕하세요, 루미노스입니다. 오늘은 스팅어 3.3 좀 특별하게 준비엘 티타늄 머플러를 좀 장착을 했어요. 기존에 저희가 티타늄 머플러 처음 이제 출시했을 때 준비엘에서 제품 자체의 리뷰는 좀 찍었었는데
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실제로 아이들 영상이나 주행 영상을 찍어보질 못했습니다, 그 전에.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최근에 이제 주행 영상을 좀 찍기 시작해서 다이나믹 볼륨이랑 어떤 그런 음색이 어떤지를 한번 좀 담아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티타늄의 어떤 특징이 있는지 좀 다른지, 기존 서스 스테인레스 버전과 좀 다른 부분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컴포트한 주행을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살짝만 악셀을 줘서 1900에서 조금 booming이네. 1900에서. 근데 지금 이 스팅어 G70 3.3 2.0 같은 경우는 완전히 100% 해소하는 게 상당히 어렵나 봐요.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제품들을 다 꼈는데 그래도 솔직히 준비할 게 제일 적습니다. 저희가 그래서 준비할 걸 사실 추천을 많이 드리기도 하고, 일단 그 어떤 컴포트한 노멀한 주행에서는 특별히 뭐 티타늄이라 해서 뭔가 독특한 사운드가 있거나 이런 거는 잘 느끼지 못했고, 이유는 데시벨 자체가 이렇게 뭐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컴포트한 주행에서는. 이번에는 좀 고속으로 한번 좀 달려볼 건데, 앞에 차들이 없을 때 조금 쭉 한번 밟아 볼게요. 밟아보겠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뭐 특별한 걸 못 느꼈어요. 조금 더 그냥 좀 소리가 깔끔하다 정도, 그냥 그 외에 뭐 특별히 티타늄이라 해서 엄청난 소리의 차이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진 않네요. 일단 스포츠 모드로 그냥 한번 또 주행을 해볼게요.
저기 쫙 가서 유턴해서 올 거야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네. 자, 좀 언덕길을 한번 주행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좀 토크가 받을 때 소리의 느낌.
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소리는 좋네요.
제한 속도 60km.
전체적인 차량의 느낌을 종합해 보자면 티타늄이라 해서 아주 특별한 어떤 특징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첫 번째. 두 번째, 굳이 그 특징을 좀 꼽자면 조금 더 깔끔해진 느낌. 소리가 이렇게 노이즈가 없는 느낌이에요. 조금 더 가벼우면서 좀 깔끔해진 느낌? 그렇게 되고, 세 번째, 그냥 좋다. 6기통이라 기본적으로 사실 뭘 갖다 해도 좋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스팅어는 혹시 이런 차는 좀 머플러를 하고 이렇게 달려주면 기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이렇게 머플러를 하고 다니지만 제 차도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좋다. 아주 만족스럽다. 하지만 티타늄은 좀 비싸다. 그래서 굳이 어떤 나만의 어떤 특징을 꼭 갖고 싶고 티타늄에 대한 어떤 그런 목적? 티타늄은 꼭 껴야겠다가 아니시면 저는 굳이
잠시 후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티타늄이 아니더라도 일반 스테인레스 서스 버전만 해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거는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느낌? 시원시원하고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다시 한번 오늘도 제가 느낀 거지만 6기통 정도 되면 그냥 좋은 것 같아요.